어서 오십시오. Car Master pro입니다. 오늘은 미 해병대의 대표 공격 헬기이자 개량을 거듭하며 전장 생존성과 화력을 크게 끌어올린 2026년형 AH-1Z 바이퍼를 자세히 살펴보겠습니다. AH-1Z는 기존 코브라 계열의 전통을 잇는 기체로 속도와 기동성, 정밀 타격 능력을 모두 강화해 현대 전장에서 여전히 매우 유용한 근접 항공 화력 플랫폼으로 평가받고 있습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외형, 내부 구조, 전투 성능, 그리고 예상 도입 가격까지 세세히 분석해 드리겠습니다. 외형을 먼저 보면 AH-1Z의 실루엣은 전형적인 공격 헬기 스타일을 유지합니다. 길쭉한 동체와 좁은 캐노피, 그리고 양쪽에 돌출된 stab wing 무장 장착용 날개, 이 특징입니다. 이 무장 날개에는 헬파이어 대전차 미사일, APKWS 유도 로켓, 공대공 미사일 등 다양한 무장을 달 수 있어 임무에 따라 유연하게 구성할 수 있습니다. 가장 눈에 띄는 변화는 내엽 세 블레이드, 복합 소재 메인 로터로 이전 세대의 2엽 또는 3엽 로터에 비해 진동과 소음을 줄이고 양력 효율을 높였습니다. 이 로터와 경량 복합자의 동체는 전체 기동성 향상에 크게 기여합니다. 기체 전면에는 광학 열상 센서 포드와 레이저, 표적 지시기 LTD가 통합 장착되어 있어 주야간, 악천후 환경에서도 표적 식별과 유도무기 인계가 정확하게 이루어집니다. 동체 표면은 적의 탐지를 줄이기 위한 열, 신호 저감 코팅과 부분적인 레이더 반사 면적 감소 설계가 적용되어 생존성이 향상되었습니다. 착륙 장치는 경량화된 트랙형 또는 skid형을 사용하는 변형이 있으나 기본적으로 전술작전을 고려한 견고한 설계가 특징입니다. 내부로 들어가 보면 AH-1Z의 콕핏은 공격 헬기의 핵심인 정보 처리와 사격 통제에 초점이 맞춰져 있습니다. 전 후방의 직렬형 두 좌석 구조에서 앞좌석은 사수, 뒤좌석은 조종사가 맡아 역할 분담이 명확합니다. 최신형 글래스 콕핏이 적용되어 다기능 컬러 디스플레이에 비행 무장 전술 데이터가 통합 표시됩니다. 조종사와 사수 모두 헬멧, 연동형 디스플레이 HMD를 사용해 조준 정찰, 영상을 머리 움직임으로 직접 컨트롤할 수 있어 반응 시간이 크게 줄었습니다. 조종석은 충격 흡수 구조와 향상된 안전장치가 적용되어 비상착수나 피탄 상황에서 승무원 생존성을 높입니다. 항정계 통신계는 데이터 링크로 네트워크에 연결되어 지상 관제, 무인기, 다른 항공기와 실시간으로 표적 정보를 공유할 수 있어 합동작전 능력이 우수합니다. 정비성과 현장 가용성도 개선되어 쉽게 접근할 수 있는 정비 포인트와 모듈화, 부품 설계로 작전 유지 시간이 단축됩니다.
성능을 구체적으로 보면 AH-1Z는 두 개의 터보샤프트 엔진을 탑재해 민첩한 가속과 우수한 상승률을 제공합니다. 기동 특성은 저고도 회피 기동과 급선회에서 강점을 보이며 산악 도심섬 지역 같은 복잡한 지형에서의 기동성이 특히 돋보입니다. 최고 속도는 전형적인 공격 헬기 수준으로 고속 순항이 가능하며 전투 반경과 항속거리는 탑재 연료와 무장 구성에 따라 달라지지만 실전 작전 반경에서 충분한 지속력을 확보하도록 설계되어 있습니다. 무장 구성은 매우 유연합니다. 동체 아래 중앙 포드나 기수 아래 포탑형 20mm 기관포 또는 20 30mm급 자동화기를 장착할 수 있고 양쪽 날개에는 헬파이어 대전차 미사일, 유도 로켓, 공대공 미사일까지 장착 가능합니다. 최신형 사격 통제 시스템과 연동하면 움직이는 기갑표적, 파괴된 방어구역 또는 소형 무인기도 신속하게 탐지 교전할 수 있습니다. 방어력 측면에서는 적외선 레이저 경보 수신기, chaff flare 발사기, 전자전 대응 장치, ECM 등이 통합되어 있으며 일부 버전은 능동 방어 장치와 연동되기도 합니다. 정비성과 운용비는 AH-1Z의 큰 장점 중 하나입니다. 설계 단계에서부터 정비 접근성과 모듈화가 고려되어 부품 교체가 용이하고 HUMS 건강상태 모니터링 시스템 등 자동 진단 시스템으로 예방 정비가 가능해 작전 가동률이 높습니다. 이는 장기 운용 비용을 낮추는 요인입니다. 가격 부분은 장비 구성과 계약 조건에 따라 편차가 큽니다. 기본 무장 항전 패키지를 포함한 개별 단가는 수십만 달러에서 수천만 달러 수준까지 다양하지만 2026년형 최신형 AH-1Z의 도입 단가는 일반적으로 약 2천만 달러대에서 3천만 달러대 초중반 수준으로 평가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물론 무장 패키지, 훈련, 정비 인프라, 부품 공급 계약을 포함하면 총 비용은 더 상승할 수 있습니다. 종합적으로 보면 2026년 AH-1Z 바이퍼는 기동성과 정밀 타격 능력, 그리고 운용 경제성의 균형이 잘 잡힌 공격 헬기입니다. 최신 센서와 네트워크 연동 능력, 향상된 생존성으로 근접 항공 지원과 기갑전 제압, 정찰 임무까지 다목적으로 운용 가능하며 복잡한 현대 전장에서 높은 가치를 제공합니다. 오늘의 리뷰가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다음 영상에서 또 다른 군용 항공기 리뷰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